교회 때는 일부 새벽 기도회는 교역자가 하고 2부는 제가 했는데, 거꾸로, 처음에는 거꾸로 했는데 제가 1부 하고 교역자가 2부 하고 두 번 하기가 새벽이 어려우니까 평상시에 그렇게 했는데, 뭐 1부 끝나고 이제 앉아있는데 교역자가 2부 새벽 기도 6시가 됐는데 등장을 안 하니까 다른 교역자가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그럼 내가 하겠다고 그래서 올라가서 이제 새벽 기도 마치고 교역자가 거의 아침에 조회를 하는데 얼굴을 거의 못 들고 그리고 너무너무 미안해해서 제가 그럴 거 없다고, 내가 2부 때 누가 나오는지 이제 봤다고. 그랬더니 미국으로 유학 가기 전에 마지막 설교 교회에서 할 때 저는 그걸 다 잊어버렸는데 교우들 앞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다 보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시간 계획을 제가 보통 이제 6시 여러분들 출근도 하시고 아침도 일정이 늘 매일 그러니까요. 6시 다 끝나는 게 6시 35분, 조금 늦어야 40분 그 정도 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찬송 한 장 하고 기도를 하는데요. 새벽 기도회로 나왔으니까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기도도 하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그래서 첫날 잘 나오셨고 한 주간 내내 이렇게 그래야 6일이니까요. 잘 이렇게 컨디션 조절하셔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토요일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리고 기도회 제가 처음 들었을 때에는 여의도에서 왜 하시나 그랬습니다. 여의도 기도회로 들어가지고 여의도 가서 어디서 하시려고 여의도 기도회가 있나 그런데 이름 정말 잘 정하셨습니다. 여리고 기도회. 여리고 하면은 그 예수님과 세리장 삭개오 생각도 세트로 나잖아요. 세트로.
또 구약에서는 여호수아와 기생 라합이 세트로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과 여호수아, 예수, 여호수아는 이름이 똑같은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는 이름입니다. 예수아라고 그랬죠. 예수가 예수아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는 고백이 삭개오 집안에서 구원의 사건이 일어났고 라합의 집안에서 구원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잘 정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리고는 그래서 은혜와 구원과 승리의 사건이 일어난 아주 중요한 이름입니다. 한 주간 동안 여리고 기도회에서 은혜와 구원과 승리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모세가 출애굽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향하면서 광야를 지났는데 역할이 거기서 다 끝났습니다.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라는 곳입니다. 우리가 지금 찾아가는 여리고하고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옆에, 그러니까 구약의 여리고의 위치와 신약의 우리가 보는 여리고의 위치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도 동일한 여리고의 철옹성, 그 성을 아주 기묘한 방법으로 무너뜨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40년을 와서 첫 벽에 부딪혔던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그 기묘한 방법. 두 번째는 그 성에 자리 잡고 있었던 성벽에 살던 한 여인, 밤의 여인, 보통 그를 붙이기를 기생의 일을 했던 라합의 구원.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사건입니다.
큰 것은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다는 것이죠. 매번 그렇게 무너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성을 점령할 때는 이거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어려웠습니다. 매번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를 지내온 그것에 이 하나님께서 주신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너희들은 이 첫 성을 그렇게 갈 것이라고, 마치 사도 바울이 유럽의 첫 성을 마케도니아의 빌립보에 들어가면서 선한 사람을 만나게 했던 것처럼, 그래서 그 첫 성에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대륙에서의 복음을 넣어주셨던 것처럼 여리고 성에 라합을 통해서 그 성이 무너져 내리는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실 거라고 하는 그 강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는 단초를 제공했던 라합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라합이 고백을 하죠. 우리가 떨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에 보이는 그 철옹성, 그 성곽, 그거는 눈에 보이는 거고, 그 안에 살고 있는 우리는 너무너무 떨고 있다, 무섭다. 우리 소문 듣고 너무 무섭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이죠. 겉으로 보이는 그것이 우리의 기도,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것들을 마주칠 때마다 그렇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에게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리고 이제 정탐꾼에게 그것을 얘기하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정탐꾼은 빨간 줄을 주고 창문에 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구원받은 것처럼, 그리고 불과 40년 전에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 문설주에 너희들은 붉은 피를 바르라고 했던, 그래서 죽음의 사망의 이 기운이 넘어갔던 것처럼 40년 후에 한 여인의 집에서 똑같이 붉은 줄을 매달아 그 사망의 칼이 넘어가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이 그어져 있으므로 우리는 사망의 그늘에 묶여져 있지 아니하고 우리는 세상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교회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우리가 기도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위기가 왔습니다. 교회 위기는 천정이 누수가 생기는 것이 위기가 아니라 복음의 누수가 생기는 것이 위기입니다. 어제 제가 오후에 동기 목사님의 수색교회 오라고 해서 갔습니다. 수색교회 건축을 하고 일꾼을 세우는데 순서를 맡아서 갔습니다. 제가 이 교회를 처음 와봅니다. 나중에 식사할 때 그 동기 목사님은 목사님 두 번째입니다. 고쳐주시더라고요. 옛날에 재직 수련회 하려고 간 기억을 해냈습니다. 그 목사님은 오늘 다시 항암 치료받으러 가는데 세브란스로 200번의 항암 치료를 했습니다. 항암 치료 한 번 하러 들어갈 때 3일을 내놓는데 600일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세계적인 유례가 없고 그는 옛날에 만났던 얼굴과는 다른 모습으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금평의 뉴타운에 교회를 건축 다시 하고 수많은 일꾼을 세우는 현장에 가서 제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람의 몸이 병들어도 중요한 것은 그 안에 교회 건물이 부서져 내려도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뭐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것을 유사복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를 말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는, 예수님의 정신이 없는, 십자가의 구원이 보이지 않는 그런 문화로 포장된, 시대 정신으로 포장된 다른 복음이 들어온 영적인 위기를 겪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오늘 다른 복음은 없다. 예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은 없다. 그렇게 전하는 사람, 그렇게 사는 사람, 그것을 복음이라고 껴안고 그것을 가지고 사는, 그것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형통과 하나님의 존중은 이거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존 비비어라는 사람이 형통을 얘기해요. 형통. 하나님을 존중하느냐? 정말 하나님 존중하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하느냐? 왜 선교지에서 가난하고 못 살고 먹을 것이 부족하고 그런 곳에서는 기도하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병자가 일어나고 성령이 충만하고, 왜 그곳에서는 예수의 사건들이 지금도 일어나는데 왜 서구교회에서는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리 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느냐? 자기가 보기에는 하나님을 존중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다고 그는 존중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아주 많이 읽힌 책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유사복음입니다. 다 거짓 복음입니다. 다 포장된 것입니다. 아무런 능력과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이, 예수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중하는 최고의 삶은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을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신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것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존중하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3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예수님과 아버지는 동일한 것이라. 예수님의 사랑이 아버지의 사랑이요, 예수님의 위로가 아버지의 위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말씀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 보기에 십자가에 미련한 것으로 죄인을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외에 구원할 다른 십자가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 가운데 영적인 위기가 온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을 빛바랜 십자가라, 아무런 의미와 능력이 없이 의미와 능력이 상실된 그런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유월절에 양의 피를 바른 것처럼 선명한 여리고 성에 성곽에 붙어서 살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던 한 여인이 붉은 줄을 매달았던 그 심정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갉아먹는 사탄은 우리를 그렇게 허물어뜨립니다. 저는 한 가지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반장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반장이 부러우면 반장하고 싶어서, 저는 택도 없고요, 그런 거. 반장이 잘 삽니다. 왜 반장이 잘 샀냐, 왜 반장이 됐느냐, 그건 제가 그것은 잘 모르겠고, 잘 사는 건 압니다. 옷 입은 것도 남다르고요. 그리고 부러운 것은 엄마가 학교 자주 옵니다. 선생님이 부모님 오라 그래라, 어머니 오시라 그래. 우리 어머니는 안 가십니다. 학교 잘 오세요. 예쁜 옷 입고.
그런데 우리 반장은 어느 날 연필을 갖고 나왔어요. 연필을 갖고 왔는데요. 연필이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미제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빌려서 코에 걸고 있었습니다. 냄새 맡으려고요. 코에 연필 끄트머리에 달려있는 고무가, 지우개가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지금도 문방구에 관심이 많습니다. 누가 펜 준 거, 만년필 준 거, 볼펜 준 거, 또 메모지 준 거 안 쓰고 그냥 있습니다. 지우개가 깨끗하게 지워지더라고요. 너무 기가 막힙니다. 그 당시 우리 지우개는 이게 지워지지가 않아요. 예수 십자가 깨끗하게 지웁니다. 우리 죄를 깨끗하게 지웁니다. 우리 근심, 걱정, 염려, 사탄은 주로 이 두 가지 가지고, 하나는 너는 죄가 있다. 또 하나는 근심, 걱정을 자꾸만 집어넣어주고, 그러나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깨끗하게 지웁니다. 고백되어진 죄는 저 바다에 집어 던진다고 했습니다. 근심, 걱정 늘 휩싸여 사는 우리에게 거다 짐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유사복음이 많습니다. 짝퉁입니다. 가짜입니다. 우리는 진짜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교회에게 필요한 것은 진짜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우리는 십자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으로 승리하고 기도로 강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은혜를 감사합니다.